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성준 목사입니다. 훈민복음 세상을 깨우는 말씀을 통해 여러분과 만나게 돼서 영광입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스가랴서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실 텐데요. 오늘 저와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될 귀한 세 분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앞으로 몇 주에 거쳐서 스가랴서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 먼저 스가랴서 말씀을 왜 이 시기에 살펴봐야 될까 하는 그 취지에 대한 걸 잠깐 나누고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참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또 저희가 한 번도 지나본 적이 없는 그런 변화의 시기를 지나고 있죠. 어떻게 보면 이 스가랴서라고 하는 말씀이 이런 변화의 때에 주어진 말씀입니다. 포로 기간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돼서 그러니까 70년 만에 일어나는 큰 변화지요. 큰 변화고, 또 성전도 무너져 있던 이제 성전이 다시 세워지게 되는 뭐 그런 변화가 일어나는 때입니다.
네.
그리고 스가랴서의 이 중심 메시지 자체가 성전을 소유하고 있는 백성은 흥할 것이고 성전이 없는 백성은 망할 것이라고 하는 것이 이 스가랴서의 핵심 메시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늘날 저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가랴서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 급격하게 변화가 일어나는 격변의 때에 성전을 소유한 자들이 되고, 그렇다면 성전을 소유했다고 하는 게 무슨 의미인가? 지금 물리적인 성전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신약 성경에 보면 우리 자신이 성전이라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렇다면 우리 몸을, 우리 자신을 성전을 세워가는 사람으로 그렇게 준비된다는 건 뭔가?
아, 네.
그리고 그렇게 준비되었을 때 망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흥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스가랴서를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스가랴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역사적인 배경을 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원전 6세기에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성전도 다 파괴되고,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셨냐면 70년 동안 포로로 있을 것이고 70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오게 하실 거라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을 하십니다. 그래서 한 587년 또는 586년 정도에 이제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약속대로 70년이 지났을 때 BC 538년도에 바사왕 고레스, 그러니까 바사는 지금 말로 하면 이제 페르시아라는 뜻인데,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이제 왕이 되면서 고레스 칙령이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게 되는데, 그 명령이 뭐냐면 포로로 잡혀왔던 모든 민족들은 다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도 좋다라고 하는 칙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신기한 거죠. 사실 포로로 잡아왔던 백성들을 돌려보내진 잘 않을 텐데 정확하게 하나님이 70년 전에 예언하셨듯이 70년의 기한이 찼을 때 고레스 왕이라고 하는 이제 페르시아의 바사왕 고레스를 사용하셔서 칙령을 발하게 하시고 그래서 이제 돌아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돌아가도 된다고 얘기를 했을 때 한 5만 명 정도의 그 당시에 이제 포로로 잡혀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훨씬 더 많았지만 모든 사람이 돌아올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 포로 귀환도 이제 세 번에 걸쳐서 1차, 2차, 3차 이루어지는데 생각해 보면 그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 70년이 짧은 기간이 아니지 않습니까?
완전 길어요.
네.
그렇죠.
<laughs> 너무 길어요.
굉장히 긴 시간이고 삶의 터전이 다 거기 있지 않습니까?
네네.
맞아요.
직장도 거기 있고 친구들도 거기 있고 언어도 그렇고 다 그렇기 때문에 돌아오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주 특별하게 헌신돼 있던 5만 명의 사람이 먼저 헌신을 해서 1차로 포로 귀환, 이제 포로로부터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네.
그게 536년도예요. BC 536년도에 포로에서부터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5만 명의 사람들은 아주 헌신돼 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뭐 삶의 터전이 다 거기 있었지만 그래도 다시 하나님의 나라와 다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해야 된다 하는 그 사명감 때문에 헌신해서 5만 명의 사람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오자마자 했던 것이 뭐냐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시작하고, 어떻게 보면 돌아와서 그 일을 시작한 게 아니라 그 일을 하려고 온 거죠.
네.
성전을 다시 세우려고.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 민족의 정체성이었고 삶의 이유였고 삶의 방식이었고, 그러니까 성전이 전부였기 때문에 성전이 무너진 채로 70년이 지났다고 하는 것은 굉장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돌아왔던 사람들이 제일 먼저 헌신해서 돌아왔던 이유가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싶어서 돌아온 겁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2년 만에 기초만 쌓아놓고 멈추게 됩니다.
왜요?
왜냐하면 그 돌아왔더니 70년 동안 거기 다른 사람들이 와서 살고 있는 거예요. 예, 주변의 사람들도 와서 살고 있고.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갑자기 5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주해서 오니까 당연히 좋아했을 리는 없죠. 예, 자기 삶의 터전들이 위협을 받고.
아, 그랬겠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았어요. 좋아하지 않았는데 예를 들어 성전 재건한다고 하니까 주변에 와서 이제 반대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우리랑 같이 재건하자 뭐 이렇게 제안도 하고. 근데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 성전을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거기 때문에 이방인이 성전에 들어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절을 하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거절감을 느끼고, 그러니까 위협도 하고 뭐 전쟁한다고 이렇게 쳐들어온다고, 실제로 쳐들어오지는 않았는데 위협도 하고 제스처도 하고, 또 중앙정부에다가, 그러니까 페르시아 정부에다가 이 사람들이 반역하려 그런다고 고소도 하고, 뭐 그렇게 해서 BC 536년도에 기초만 놓고요.
음.
기초만 놓고 성전을 올리지 못하고 스탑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상태로 16년 동안이 그냥 흘러가게 됩니다. 꽤 긴 시간이 흐르는 거죠.
16년이요?
예, 이 사람들에겐 참 어려운 시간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성전 재건하겠다고 여기까지 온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예, 삶의 터전은 전부 다 바벨론에 있었는데 그 직장들, 직업들, 뭐 편안한 삶들 이거 다 놓고 이제 온 사람들인데 성전 재건하자고.
네.
그게 2년 만에 멈춰서 16년 동안이 그냥 흘러가게 되고 16년 동안 이 사람들도 이제 마음이 많이 낙심되고 또 식고 열정도 식고 그러면서 그냥 살아가는 생존을 위한 삶을 살게 됩니다.
네.
자, 그때 등장한 이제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가 스가랴입니다. 사실은 스가랴보다 조금 앞서서 학개가 먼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학개하고 스가랴는 둘이 같이 활동했던 선지자인데 520년에 이 두 선지자가 다시 성전을 재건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하면서 성전 재건이 다시 시작됩니다. 다시 시작돼서 4년 만에 BC 516년에 드디어 성전을 다시 완공하게 됩니다.
와.
그 이야기가 스가랴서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성전에 대한 이야기인데 성전은 그 성경에 보면 적어도 세 가지 종류의 성전이 등장을 합니다. 뭐 세 가지 종류의 성전이라기보다는 무너지고 다시 짓고 무너지고 다시 짓고 하는 거죠. 맨 처음 지었던 성전은 뭐 여러분 잘 아시는 솔로몬 성전입니다. 솔로몬이 다윗이 이제 준비를 해주고 솔로몬이 모리아산에 성전을 짓지요. 이거 첫 번째 성전인데 이 성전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6세기에 이제 바벨론이 침략하면서 587년 또는 586년 그때쯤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파괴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70년 동안 성전 없이 지내다가 다시 재건하게 되는 이 스가랴서에서 도전했던 그 성전은 이제 두 번째로 다시 재건된 성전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을 제2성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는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스룹바벨 성전 또는 제2성전은 같은 성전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성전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 스가랴서에도 얘기하고 또 에스라서에도 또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주 초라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초라했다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솔로몬 성전이 워낙 화려했었기 때문에 그거에 비하면 아주 작은 규모의 검소했던 성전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고 이제 세 번째로 등장하는 성전이 헤롯 성전이라고 부르는 이제 성전인데 그게 예수님 당대에 있었던 성전입니다. 그래서 이 헤롯 성전은 제2성전을 무너뜨리고 다시 진 건 아니고요. 제2성전이 작았잖아요. 작은 규모인 거를 이방인 헤롯이 이제 그 지역의 통치자가 되면서 백성들의 이제 환심을 얻고자 그 성전을 대대적으로 리모델링을 합니다. 대대적으로 리모델링을 하면서 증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주 크고 화려하게 증축을 합니다.
오.
그래서 이거 짓는 데만 80년이 걸렸대요.
네?
<laughs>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에 크게 짓는 겁니다.
와, 대박.
그래서 BC 20년부터 AD 63년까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을 때도 이 성전이 이제 지어지고 있던 때였고 아마 거의 완공됐을 때일 거예요. 그리고 안타깝게도 헤롯 성전은 완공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AD 70년에 로마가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무너뜨릴 때 다 무너져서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의 통곡의 벽 뭐 이런 거 있죠. 그건 이 헤롯 성전의 그 이제 흔적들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스가랴서에 등장하는 중요 인물들이 있는데 그 네 명을 기억하시면 되는데, 첫째는 스룹바벨이 등장하고요. 두 번째는 여호수아, 대제사장 예수와 또는 여호수아라고 부르는데 그 두 사람이 등장하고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 요 네 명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록 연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스가랴서 1장 1절에 보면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가랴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래서 이 스가랴가 말씀을 받았던 때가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을 오늘날 태양력으로 환산을 하면 BC 520년, 기원전 520년 10월에서 한 11월 달 정도로 그렇게 환산이 됩니다. 반면 학개 선지자는 다리오 왕 제2년 6월 첫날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그것은 같은 해 BC 520년 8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한 2개월 차이를 두고 먼저 하나님의 학개에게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스가랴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기록 목적은 앞서 나눴듯이 성전 재건에 대한 독려입니다. 너희가 언제까지 성전을 이렇게 무너진 채로 둘 거냐? 성전을 다시 세워야 되지 않겠냐 하는 것이 이제 스가랴서의 메시지인데, 사실 스가랴서를 보면 학개서하고는 조금 결이 달라요. 그러니까 학개서는 조금 더 직접적으로 성전 재건을 빨리 해, 이렇게 재건하는 메시지라면, 스가랴서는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성전이 왜 중요한가, 성전이 왜 재건돼야 되는가, 뭐 이런 조금 더 마음과 원론에 대한 이야기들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서를 그냥 이렇게 이 배경을 모르고 읽어가다 보면 성전 재건에 대한 이야기라고 하는 것을 놓치기도 쉬워요. 그러니까 성전 재건에 대한 이야기가 직접적으로 많이 등장하지 않고 오히려 성전의 영광, 그리고 성전에 대한 소망, 뭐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여간 그 내용은 성전 재건에 대한 독려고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와 메시아에 대한 소망. 그러니까 성전이 중요한 이유는 그곳에 하나님이 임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에 대한 그런 소망들, 그리고 성전과 성전 재건의 영적인 의미는 뭔가. 그래서 직접적으로 성전 재건에 대한 도전보다는 이것이 가지는 영적인 의미가 뭔가 하는 것들을 훨씬 더 이렇게 풀어서 설명을 합니다. 자, 스가랴서의 구조를 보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전반부는 1장부터 8장까지고 후반부는 9장부터 14장까지입니다. 그래서 소선지서 치고는 꽤 긴 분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1절부터 6절까지는 그냥 들어가는 말이고 주로 이제 회개하라는 말을 던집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16년 동안이나 성전 재건을 안 하고 있었던 건 잘못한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그 회개에 대한 메시지를 먼저 던지시고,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1장 7절부터가 본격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1장 7절부터 6장까지는 스가랴가 본 8개의 환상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스가랴서 전반부의 main body입니다. Main body는 스가랴가 본 8개의 환상이 쭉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사실은 이 환상의 내용 때문에 조금 해석이 필요하고, 그리고 어떨 때 보면 요한계시록 좀 비슷한 느낌도 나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는.
예, 근데 이게 왜냐면 환상이기 때문에 환상은 많은 상징들을 사용하거든요.
어.
예, 그러니까 요한계시록도 요한이 보는 환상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
그래서 많은 상징들을 사용하는데 그런 상징들이 유대인들에게는 저희보다는 훨씬 이해하기 쉬웠을 거예요.
네.
예, 이 하나님께서 상징을 사용하실 때는 유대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상징들을 사용하시거든요. 이해할 수 있는 상징들을 사용하십니다.
음.
근데 우리는 또 이제 문화가 다르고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그 상징이 그런 의미인지를 잘 모르죠.
모르죠.
그렇죠.
네.
예. 7절부터 6장, 1장부터 6장까지는 스가랴가 본 환상, 8개의 환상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환상이 하룻밤 사이에 본 겁니다. 그래서 그 환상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고 7장과 8장은 금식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와.
근데 무슨 질문이냐면 와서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성전 재건이 다시 되게 되면 그 성전이 무너진 것 때문에 금식했던 절기가 있었거든요. 다섯째 달 금식이라고 성전이 무너진 날을 애도하면서 금식했던 그 절기가 있었는데 이거 계속 해야 됩니까?
아, 네.
이러고 물어보는 거예요. 예, 물어볼 만 하겠죠.
음.
예, 이제 성전이 세워졌으니까.
네.
예.
아, 그렇죠.
거기에 대한 대답이 이제 7장, 8장입니다.
어,
7장, 8장에 보면 굉장히 아주 핵심을 찌르시면서 대답하세요. 뭐라 그러시냐면 그 질문 왜 하는 거야? 이러고 하나님이 물어보십니다. 예, 금식하기 싫어서 그런 거지. 이렇게 딱 <laughs> 찌르고 물어보세요.
아,
아주 날카롭게 물어보십니다. 예. 그러면서 그 동기를 체크하세요. 너희는 그러면 그 금식이라고 했던 것들이 정말 진심으로 했던 게 아니고 귀찮은데 그냥 해야 되니까 했던 거야? 이러고 물어보시는 내용이 이제 7장이고 8장은 그 금식의 절기가 기쁨의 절기로 바뀔 거라고 하는 축복을 해주십니다. 자, 여기까지가 전반부 내용이고요. 자, 그래서 8가지 환상은 이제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것은 가면서 쭉 살펴봅시다. 첫 번째 환상은 화석류 사이에 붉은 말을 타신 분, 두 번째 환상은 네 뿔과 네 대장장이, 세 번째 환상은 청량줄을 잡은 자, 네 번째 환상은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정결케 하시는 것, 다섯 번째 환상은 순금 등대, 그 여섯 번째 환상은 날아가는 두루마리, 일곱 번째 환상은 에바, 큰 바구니인데 에바는 큰 바구니 가운데 앉은 여인, 그다음 여덟 번째 환상은 네 병거, 그리고 마지막 결론은 여호수아 제사장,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금관을 씌워주는 대관식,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후반부가 있는데요.
네.
후반부는 메시아가 어떤 분이신가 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9장부터 11장까지는 메시아의 초림과 그 메시아를 배격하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12장부터 14장은 메시아의 재림과 통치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특별히 12장부터 14장까지는 정말 요한계시록하고 아주 분위기가 비슷합니다. 마지막에 재림하실 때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요한계시록하고 비슷한 게 아니고 사실은 요한계시록이 구약의 스가랴서를 많이 인용을 해서 기록을 하는 거죠.
음.
예.
아.
그래서 계시록하고도 많이 연결이 돼 있는 그런 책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성전 재건의 의미는 도대체 무슨 의미를 가지는가? 자, 성전을 재건한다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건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구약시대에는 건물이 가장 중요했겠지요. 그렇지만 그 건물을 왜 짓는가 하는 이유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성전 재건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의미는 뭔가? 첫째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유대인들의 삶은 철저하게 성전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삶을 보면 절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의 절기들이 있는데 뭐 유월절도 있고 초실절도 있고 이렇게 절기들이 있는데 모두 다 성전을 중심으로 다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그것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라는 의미예요. 세상 중심으로 살아가지 말고 너 스스로를 중심에 두지 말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 성전의 이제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 중심의 삶을 회복하라는 것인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그러면 구체적으로 뭔가? 첫째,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든 무엇을 행하든지 간에 그것의 가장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라는 거예요. 이 일을 왜 합니까? 하나님 때문에 합니다. 또 어떤 걸 선택할 때 이걸 선택하는 것이 나에게 이익일까를 먼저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 유익이 되는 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건가? 그걸 먼저 생각하라는 거예요. 또 어떤 말을 하거나 또 어떤 반응을 보일 때 이게 나의 명예를 해치는 게 아닐까? 이걸 생각하기 전에 하나님의 명예에 혹시 누가 되는 건 아닐까? 항상 하나님을 가장 위에다 두는 것이 하나님 중심의 삶입니다. 둘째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중심의 삶입니다. 그래서 말씀에서 하라 그랬으면 하고 하지 말라 그랬으면 하지 않는, 그것이 하나님 중심의 삶이고, 세 번째는 우리 마음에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두고 있으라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을 인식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한 7, 8년 전에 이제 안식년으로 그 이스라엘에 한 몇 개월 가 있은 적이 있었는데 보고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인상적이었던 게 그 코셔라고 하는 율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구약에 나온 율법을 아직도 철저히 지키는데 그걸 지금 코셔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실제로 이제 돼지고기도 먹지 않고 뭐 예를 들면 우유하고 고기를 함께 먹지 않고, 그래서 호텔에 가면 아침에는 우유가 나오고 저녁에는 고기가 나오는데 우유와 고기가 함께 나오는 일은 없어요. <laughs> 예, 뭐 이제 그런 거라든지 아주 철저하게 지킵니다. 그래서 야, 이 사람들은 정말 율법주의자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제가 한 3, 4개월 거기 있는 이제 유대인들하고 교제하면서 보니까 그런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이 율법을 주신 이유가 있는데 그 율법은 민수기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민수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 끈을 그 귀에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너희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이 술을 만들어서 이렇게 여기다 달고 다니라 그러셨는데, 왜냐하면 그거를 볼 때마다 어우 그렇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지 기억하라는 거예요. 코쇼가 정확히 그런 거예요. 예, 음식을 먹을 때마다 내가 이 음식을 먹지 말아야지. 근데 왜 먹지 말아야지? 아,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셨지. 이렇게 하나님을 계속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예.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임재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자, 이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했으면 좋겠는데, 성전을 재건한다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그 성전에 하나님이 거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을 재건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임재하실 수 있는 조건을 만들라는 거예요.
음.
물론 하나님은 어디나 계실 수 있어요.
네.
그렇지만 하나님이 임재라고 하는 건 뭐냐 하면 거기 계시기를 기뻐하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디나 계신 것과 거기 계시는 걸 기뻐하는 건 좀 다르죠.
다르죠.
네네.
예.
네.
그래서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길 기뻐하는 곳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음.
그것이 성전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음.
자, 오늘 개요는 여기까지 합시다.
네.
그래 오늘 강의 들으셨는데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질문하고 싶거나. 네.
목사님, 저희는 지금은 구약 시대의 어떤 그런 율법들을 전부 다 지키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예.
음.
그런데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하나님이 계시기 기뻐하시는 곳이 되기 위해서 저희는 그러면 뭘 할 수 있을까요?
예.
네.
음.
그렇죠. 뭐 오늘날은 이제 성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율법이 있는 것도 아니죠. 예.
네.
그래서 구약 시대 때는 하나님께서 그 율법을 지키고 또 성전을 재건하고 하는 것을 통해서 기뻐하시고 임하셨는데 오늘날은 어떨까? 예. 오늘날도 그 신약 성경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얘기하죠.
음.
그러니까 오늘날 성전은 우리라는 거예요. 예.
네.
사실 구약 시대 때도 보여지는 성전이 있지만 그 성전을 지으라고 하신 것은 건물에 대한 얘기보다는 우리 마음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네.
성전을 짓기 위해서 헌신하는 마음들 있죠. 또 성전을 지어가면서 이거 하나님께 드려야지 하는 마음들, 그 마음을 하나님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하나님이 임재하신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를 기뻐하는 마음을 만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실 때 야, 네 안에 내가 거하는 게 너무 기쁘다 이런 사람이 있고, 거하시긴 거하시지만 굉장히 근심되는 사람도 있고 다르지 않겠습니까?
음.
네.
예. 그래서 성전을 재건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실 때 근심되시고 슬픈 것이 아니라 기뻐하실 수 있는 마음의 상태를 계속 준비하라는 거예요.
음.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뭐 죄를 멀리하는 거룩함이 있어야 될 것이고, 둘째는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도 있어야 될 것이고, 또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세우고자 하는 마음, 그런 마음들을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예.
네.
그래서 우리 안에 그런 마음들을 준비해가는 것이 오늘날에 아마 성전 재건에 해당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음.
혹시 또 다른 질문 있으세요?
저는 질문이라기보다는 오늘 목사님께서 첫 번째 시간 주신 이 스가랴 말씀이 저에게 주시는 말씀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왜냐하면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요, 제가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온라인 예배가 은혜가 되지 않아서 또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 시간 온라인 예배 드리는 것보다 나 혼자 말씀 읽지 뭐 이러면서 사실 예배와 조금씩 멀어지는 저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성전 재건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서 이 시간 정말 집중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예, 아멘. 예.
아멘.
그래서 사실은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라고 하셨는데, 스가랴서의 성전 재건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은 건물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사실은 이분들도 성전을 재건하고자 하는 그 헌신을 가지고 그 먼 길을 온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런데도 16년 동안이나 그것이 멈춰져 있었고, 또 학개서를 보게 되면 16년 동안 굉장히 영적으로 나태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열정도 다 식고 이제 멀어져 있는 거죠.
그럴 것 같아요.
예. 성전은 저렇게 황폐해 있는데 네 집을 먼저 세우는 것이 옳으냐? 그러고 하나님 물어보세요. 예. 그것이 학개서의 메시지인데, 그래서 우리 마음을 다시 회복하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좋은 또 질문들 주시고 또 좋은 말씀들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강해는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주에 다음 시간에 스가랴서 1장 말씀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환상의 내용들이 무엇인지 그렇게 살펴봅시다. 예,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축복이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